겨울비가 유리창을 두드리던 그날 오후, 수진은 우편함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봉투는 오래된 것처럼 보였고 모서리가 살짝 찢어져 있었습니다. 보낸 이의 주소를 보는 순간 수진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교도소. 그리고 그 아래 적힌 이름. 강민수. 그녀의 동생을 죽인 살인자의 이름이었습니다.
뭐야? 또 무슨 뻔뻔한 소리를 하려고.
수진은 봉투를 집어들고 거실로 걸어갔습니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봉투를 이리저리 살펴보았습니다. 2년 전 그 끔찍한 사건 이후로 그녀는 그 이름조차 입에 담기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편지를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하. 진짜 뭘 쓴 거냐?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는 소리가 고요한 거실에 울렸습니다. 안에는 두 장의 편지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쓰여 있었습니다. 수진은 첫 번째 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순옥 씨의 언니, 수진 씨께. 저는 강민수입니다. 2년 전 당신의 동생을 죽인.
수진은 편지를 내려놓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의 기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경찰서에서 받은 전화, 병원으로 달려간 것, 그리고 차가워진 동생의 얼굴.
왜 하필 지금 와서 이러는 거야?
하지만 다음 문장을 읽는 순간 수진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부디 저를 용서하지 말아 주십시오.
수진은 편지지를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용서하지 말아달라고. 지금까지 받아본 사과 편지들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뭐라고? 용서하지 말라고?
수진은 계속해서 편지를 읽어나갔습니다. 그의 글씨는 점점 더 떨려 보였습니다.
저는 그날 밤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런 이유도 목적도 없이 저는 충동적으로 당신의 동생을 해쳤습니다. 순옥 씨는 단지 늦은 시간에 편의점에서 나오는 길이었을 뿐입니다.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동생은 정말로 야근을 마치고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던 중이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이 그저 집에 가려던 길에서 말이죠.
저는 매일 밤 그 순간을 떠올립니다. 순옥 씨가 마지막에 언니 라고 중얼거렸던 그 말을, 그 목소리가 제 귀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이 제 영혼을 매일매일 불태우고 있습니다.
동생이 날 찾았구나.
수지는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동생은 죽어가면서도 언니를 찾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저는 감옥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제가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깨달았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았을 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까지 파괴해버렸습니다.
강민수의 말이 맞았습니다. 수지는 동생을 잃은 후 2년 동안 제대로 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직장도 그만두고 친구들과도 멀어졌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고 길을 걷다가도 동생과 비슷한 뒷모습만 봐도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저는 곧 사형을 당할 예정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저는 용서를 바라지 않습니다. 용서를 바랄 자격조차 없습니다. 저 같은 인간은 용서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럼 왜 편지를 보낸 거야?
수지는 분노와 혼란이 뒤섞인 감정으로 편지를 계속 읽었습니다.
그러니 저를 증오하며 살아가 주십시오. 저를 저주하며 살아가 주십시오. 그것이 제가 평생 짊어져야 할 벌입니다. 저는 그 증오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미친 자식, 증오하라고? 그럼 난 내 이 원망을 어디에 쏟아야 해?
수지는 편지를 구겨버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손이 떨려서 끝내 찢어버릴 수 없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편지의 다음 내용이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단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이것만은 꼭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지는 숨을 고르고 계속 읽어나갔습니다.
부디 당신 자신만은 저와 같은 미움과 증오 속에 갇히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의 삶까지 망치고 싶지 않습니다.
뭔 소리야, 내 삶은 이미 박살났는데.
수지는 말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편지의 다음 문장을 읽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감옥에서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복수와 증오에 매달린 채로 자신의 인생까지 파괴해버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분들은 가해자를 증오하다가 결국 자기 자신까지 증오하게 되더군요.
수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 말이 정확히 자신의 상황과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2년 동안 수지는 강민수를 증오했지만 동시에 자기 자신도 미워했습니다. 동생을 지켜주지 못한 자신을, 그날 밤 동생을 붙잡아 두지 못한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당신이 저를 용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제발 당신 자신만은 용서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순옥 씨가 가장 사랑했던 언니가 증오 때문에 스스로를 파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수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동생은 정말로 자신을 많이 사랑했습니다. 매일 밤 늦게 들어와도 언니가 잠들지 않고 기다리고 있으면 항상 언니, 일찍 자야지, 몸 상해 라고 말하던 동생이었습니다.
저는 곧 이 세상을 떠날 것입니다. 그것이 마땅한 일이고 저는 그 결과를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죽기 전에 이 편지만은 꼭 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편지의 글씨가 점점 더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강민수가 눈물을 흘리며 쓴 것 같았습니다.
순옥 씨는 죽기 직전에 말했습니다. 언니가 걱정될 거야. 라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당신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동생을 두었던 당신이 스스로를 미워하며 살아간다면 순옥 씨가 얼마나 슬퍼할까요?
그만, 그만해.
수지는 편지를 가슴에 꼭 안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스스로를 학대하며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동생을 잃은 슬픔을 제대로 애도하지도 못한 채 분노와 자책감에만 매달려 있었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자신을 용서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웃을 수 있기를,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기를, 그리고 순옥 씨의 추억을 증오가 아닌 사랑으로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편지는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뒷면에 조그맣게 추가로 쓰인 글이 있었습니다.
순옥 씨가 가지고 있던 지갑에서 당신의 사진을 봤습니다. 정말 닮으셨더군요. 순옥 씨는 마지막까지 그 사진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사진을 가지고 있었구나.
그제야 수지는 떠올렸습니다. 동생이 항상 지갑에 가지고 다니던 작은 사진. 몇 년 전 둘이 함께 찍었던 사진이었습니다. 그때 동생은 언니, 나 이 사진 계속 가지고 다닐 거야. 언니랑 찍은 사진 중에 이게 제일 예뻐 라고 말했었습니다. 그 후 며칠이 지났습니다. 수지는 편지를 계속해서 읽고 또 읽었습니다. 강민수의 말들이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특히 당신 자신을 용서하라는 부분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어느 날 오후 교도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교도소입니다. 강민수 사형수의 집행일이 다음 주 금요일로 확정되었습니다. 피해자 가족으로서 마지막 면회를 원하시나요?
아니요, 편지면 충분합니다.
수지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람을 만날 생각은 없었습니다. 아직 그럴 용기도 마음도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가 죽는다는 소식을 들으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사형 집행 당일 수지는 교도소 앞까지 갔습니다. 직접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냥 그곳에 있고 싶었습니다. 차가운 겨울 바람이 불었고 하늘은 잔뜩 흐려 있었습니다. 오후 3시 집행이 끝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수지는 교도소 담벼락에 기대어 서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널 용서하지 않아 하지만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용서할 거야.
그 순간 수지는 처음으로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풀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2년 동안 자신을 목죄고 있던 무거운 사슬이 조금씩 느슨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수지는 동생과 자주 갔던 작은 공원에 들렀습니다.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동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순옥아, 미안해. 언니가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고 화내기만 했지? 이제 좀 달라져 볼게. 너를 미워하는 마음으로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억할게.
바람이 불어와 수진의 머리를 스쳐갔습니다. 마치 동생이 대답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수지는 강민수의 편지를 다시 한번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분노가 아닌 다른 감정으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도 고통받고 있었구나. 그도 자신의 죄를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었구나. 하지만 그것이 그를 용서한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용서는 안 하지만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며칠 후 수지는 오랫동안 방치해둔 동생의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생의 옷들, 책들, 그리고 일기장까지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눈물을 흘렸지만 이전과는 다른 눈물이었습니다. 분노의 눈물이 아닌 그리움의 눈물이었습니다. 동생의 일기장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언니가 요즘 너무 힘들어 보여서 걱정이다. 언니는 항상 나를 챙겨주느라 자신은 뒷전인 것 같다. 언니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언니 웃는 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데 요즘 웃는 걸 못 본 것 같다.
순옥아, 언니가 이제 웃어볼게. 너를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수지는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꽃봉오리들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후 수지는 예전 직장에 복직했습니다. 동료들은 많이 변한 그녀의 모습에 놀랐습니다. 여전히 슬픔은 있었지만 이전처럼 분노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날 직장 동료가 물었습니다.
수진아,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어?
용서에 대해서 배웠다고 해야 하나? 용서라는 게 가해자를 위한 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거였다는 걸 깨달았어.
그 사람을 용서한 거야?
아니, 용서하지는 않았어. 하지만 미워하지도 않아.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받아들이게 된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용서했다는 거지.
수지는 이제 밤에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악몽도 줄어들었고 길을 걷다가 동생과 비슷한 사람을 봐도 예전처럼 심장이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따뜻한 그리움이 밀려왔습니다. 1년이 지난 어느 날 수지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범죄 피해자, 가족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자신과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그 마음을 극복하셨어요?
극복했다기보다는 받아들이게 됐다고 해야 할까요? 미워하고 분노하는 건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 자신을 파괴하는 일이죠.
수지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다른 사람들이 자신과 같은 길을 걷지 않도록 도왔습니다. 강민수의 편지에서 배운 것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수지는 동생의 사진을 보며 혼자 이야기했습니다.
순옥아, 언니가 많이 변했지? 그 사람이 죽기 전에 보낸 편지 때문이야. 참 이상하지. 널 죽인 사람이 언니를 살렸다니. 물론 용서는 안 했어. 하지만 그 편지 덕분에 언니가 다시 살 수 있게 됐어.
수지는 이제 동생의 죽음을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슬프고 그립지만 그 슬픔이 자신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그 슬픔을 사랑으로 바꾸어 다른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거였구나.
강민수의 편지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생명을 구했습니다. 더 이상 미움과 증오 속에 갇히지 않도록 피해자의 가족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용서한다는 것이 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죄를 덮어준다는 뜻도 아닙니다. 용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신의 인생을 다시 살아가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수지는 이제 웃을 수 있습니다. 동생을 그리워하면서도 미래를 꿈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하지 말아달라는 편지가 전하고자 했던 진짜 메시지였습니다. 가해자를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다시 살아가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계속 미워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그 미움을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인가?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의 몫입니다.